플랫까지 갔을 때 다리우스 아예 접어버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비제이 에단입니다.
다리우스.
아, 조용히 해봐요.
죄송.
자, 아, 죄송합니다 소련님.
뭘? 뭘?
<laughs> 자, 오늘은 시청자 참여 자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여기서 꿀잼은 내가 딱 레드를 먹고 가는.
음. <laughs>
다리우스는 요즘 실버에서는 안 먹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음, 음. <laughs>
음, 음, 저 다리우스 장인한테 그런 말 하시면 좀 아마 게임 던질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예 랭, 랭, 랭이 아니라 안 던져요.
어, 뭐야 이거? 이거 무슨 조합이야 얘들.
e스포츠 하고 그거 가는 거야. 좋고. 어, 지금 저희랑 같이 하시는 분들은 저희 시청자분들이고, 당연히 시청자분들이고, 그리고 서폿만, 서폿분만 이제, 예, 일반이에요. 저희 지금 오인 큐로 하고 있어서. 아, 어, 맞네. 어. 루어브로님 반갑습니다.
형 top에 와드 없다.
어, 간다.
아, 이거 죽겠는데.
산을 찍고 바로 가요. 다리우스, 다리우스, Go! Go go go, 다리우스, go go go! Go! 쇼! 드세요!
아, 진짜.
나이스! 결국. 와드하고 간다. 좋았어. 다리 잡, 어, 어, 어. 노틸, 노틸.
나 지금 못 가. 걸로 못 가.
아, 그럼 내가 내려갈게. 그냥 포기할게.
그냥 안 싸, 안 싸운 게 좋을 것 같은데 이지도 가요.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bottom 오시면 꿀인데.
아!
<laughs> 저 지금 윗동네에 있는데요?
아! 조졌다. 아, 점멸 썼네.
오케이. 이거 top 한 번 더 갈게. 제 풀 없어. 아, 와드 했다. 와드 안 하나?
음.
와드 박는다. 와드 박는다. 지금 이제 플래시 없잖아.
하나, 둘, 셋! 뿅! 드세요!
뿅.
<laughs> 야, 제 멘탈 나가겠다, 야.
아이고, 아닌데 저거.
좋았고.
제 텔도 빠져서 난리 났다. <laughs>
난리 났다. 쟤 이제 완전 말렸다. 여기 이거 이제 한번 갈게요. 여기 와드 있나요?
와드 없을걸요? 아.
아, 뺄게요. 와드, 와드인 것 같아요. 와드인 것 같아요. 뺄게요. 예.
뭘 쫄고 이래. 그냥 이거 뚫으면 되는데.
좋고. 다리우스는 이제 라인전 알아서 하니까 봇하고 봇을 먼저 갈게요. 소련이 라인 그거 해주세요. 어차피 이즈라 비전 빠지면 제가 뭐 할 게 없어서
근데 아 라이즈 짜증나긴 하네.
그냥 불러. 어. 지금 갈게.
아이고. 아이고, 점멸 빠지겠네. 실도 빠지겠네. 아. 아, 저거 진짜. 우리
이거 형
와드 있나요?
정글이 없네요. 정글이, 정글이, 정글이
근데
네, 와드
없네요.
지금 정글 가면 죽을 것 같은데.
노틸 여기 있지 않을까?
여기 있어요, 여기.
아 지금 소나가 아예 mana가 없어.
걔 여기 있네. 얘 혼자 여기 있네 지금.
들어가 그럼 지금. 와드도 없네. 모르네. 들어가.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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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아!
<laughs>
아이고, 죽었다, 이거 나도.
오! 오, 쟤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오, 살았다.
아, 아이세아님 어서오세요.
아, 역시.
반갑습니다. 아, 진짜 이거 딜, 딜을 왜 안 넣으십니까? 여러분들. 망했네요.
우리 정글 노사람.
아. <laughs> 아, 지금 가족이 죽었는데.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가족을 죽였어요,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
학살 중입니다.
어, 나이스. 역시 두 번 키운 다리우스는 엄마 아빠도 못 알아보죠. 그냥 다 쓸어버려라. 좋아, 좋아. 자, 바로 그냥 복 갑니다.
노틸 안 오나?
아, 뺐다. 그 라인 드시고 다 가시면 될 것 같아.
아, 얘들 계속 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이거 먹고 바로 갈게요, 그럼.
아, 진짜 저거. 아,
여기 와드가 있나? 가요, 저 가요.
없을 것 같은데. 있네요, 와드.
어, 와드가 있네.
아 집을 못 가게.
이쪽에 와드 하나 깔아드리고 갈게요.
미드, 미드를 한번 찔러봐야 되겠다, 지금.
정 레드 들어왔다. 형.
어?
정 레드 나왔다고.
한번 갈게요, 소로동님. 오케이. 정 레드가 지금 나왔으면 안 올 거야. 나이스. 잠깐만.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따, <laughs> 어떡할까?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거 미, 라인 밀고 라인 한 번 더 푸시하시고 오세요. 블루 치고 있을게요.
집 갑시다.
라인 빨리 미시고 오세요.
와, 우리 팀의 유일한 데스가 정글이야.
눈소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마마. <laughs>
오케이. 집 가시고.
Thank you.
오케이. 아, 뭐 이런 것쯤이야. <laughs> 제가 오버워치 할 때도 또 안 하면 하지 않습니까?
안 보여, 얘.
남을 위한 플레이. 죽어도 돼요, 나는. 난 열 번 죽어도 돼.
형, 자꾸 목소리가 끊겨.
어?
형 목소리가 끊긴다고.
내 목소리가 끊긴다고?
어.
아니야, 방송 녹화만 잘 되면 돼. 나 한 번 더 간다.
방송만 안.
뒤로 돌아서. 야, 이거, 이거.
아니야, 뭐, 와드야, 와드. 쟤 뺐잖아.
와드? 오케이. 여기 와드 했다.
어.
Ward 하러 온 것 같은데.
아, 그래? 타이밍이 뭐.
아, 진짜 뭐냐?
아, 그럴 수도 있지.
나 풀이 있어요, 저. 여기 아직 와드 안 했을 건데. 와드 했나? 와드 했?
네네, 와드 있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아, 뺐다, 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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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저 다시 한번 다시 가요. 아, 있다. 아이씨. 아, 아, 한 대 맞잖아요!
아, 있구나.
<laughs>
<laughs> Bottom 형.
나이스! 좋고, 좋고.
야, 라이즈, 라인 클리어 좋네.
그 패시브 때문에 그런 건가? 뭐 있던데, 뭐 터지는 게 있던데.
어, 그니까.
음.
얘가 나올 생각을 안 해.
네가 밀고 그거 하고 막 그래. 어, 노틸!
노틸러스 왔네.
나 갈게.
저 가요? Bottom 가요, bottom.
나, 나 top 간다.
또 나와.
나, 나, 나 뒤로 돌아서 갈게.
어.
아, 눈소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나 간다.
온다, 들어온다. 노틸러스 들어온다.
어.
어씨, 아.
어.
누구부터 볼까? 라이즈? 노틸? 라이즈? 뭐 빨리 얘기해.
나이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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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이브 갈게.
다이브, 다이브.
내가 다이브 갈게. 너 잠깐 빠져. 그렇지.
왜 빼?
죽냐?
안 빼도 돼.
아, 오케이. 좋았어. 쟤 레드 두르고 있었나 아까? 어, 레드 두르고 있었나? 레드 안 가고 됐구나. 좋았어. 야, 내 정글 인생 오워시는 처음이네. 야, 이거 먹어, 이거. <laughs>
먹자고?
어, 먹자. 이거 먹고 top 밀어.
간다.
음.
이제 안 보여요.
네.
내려갔던데.
여기 아마 와드는 아닐 거야, 아직.
욕먹으러 간 것 같은데.
노틸 방금 죽었어요, top에서.
다시.
어,
야, 짜오가 삼투가
야, 뒤에 쳐, 뒤에. 그래. 그렇지, 니 먹어, 니 먹어, 니 먹어, 니 먹어. 터트릴 줄 알지, 그거. 쓸 줄 알지, 까까야.
어?
그거 쓸 줄 알지.
뭐? 아, 이거 알지. 내가 아무리 안 했어도 설마 모를까? <laughs>
쟤를 너무, 쟤를 너무 이상한 애 취급했나, 내가.
내가 방송 그래도 보니까. 근데 이거 일 차 깨게 쓰긴 좀 아깝다. 딴 데다 써야지.
그거, 어, 이따가 써. 이따가 한 이 차나 뭐, 우리, 뭐, 미, 미드 밀 때 그때 쓰면 되겠다.
뭐, 어, 뭐.
노틸 bottom
오케이, 저 확인. 저 갔다 바로 갈게요.
갔어요.
오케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저 텔 있거든요.
오케이. 핑와 했나, 여기다가? 어, 했구나. 핑와 했구나, 이미. 오케이, 와드 없는 거 확인했고, 와드 저쪽 보면서 들어갈게요. 레드가 십오 초. 이거 소나가 궁 잘 쓰면 대박 터진다. 이거 소르님 저희 싸울 때 혹시 누구 오면 바로 tel 부탁드려요.
네.
어, 나 잘못 썼어.
여기, 여기 와드 있나요?
오, 큰일 날 뻔했다. 와든 줄 알고 눌렀다.
노틸 미드네요.
안 보였겠지?
어씨, 위험했다. 아, 이거 미드 빌릴 것 같은데.
오케이, 이렇게 올 것 같은데.
그, 그, 그냥 그 아이템 써보여, 그거.
못 밀어, 못 밀어, 못 밀어, 못 밀어요. 됐다, 됐다, 됐다. 얘 애들 빼. 그냥 천천히 빼세요. 천천히 빼세요. 천천히 빼세요. 아, 안 되나? 노틸 내려온다. 노틸 내려온다. 노틸 내려와요. 노틸 내려와요.
노틸, 네, 내려가는 것 같아요.
좀 기다리자. 기다려보자.
아, 너무 시간 허비했는데 빠져야 되겠다.
미포 노궁.
오케이, 확인. 레드 먹고 그리고 각을 보자.
이제 안 보여요.
오케이.
Top dive 될 것 같은데?
지금 하려고요. <laughs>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전장 지배했고 진 닦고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제 방금 블루 먹은 것 같아요.
오케이.
노출 또 올 수도 있는데.
욕 먹죠. 보, 보, 봄님들 욕, 욕 먹어요. 걔네 저러면 다 쏠리니까 솔룡도 되겠는데? 솔룡 할게요. 그냥 라인전 하세요.
이제 안 아, 있어요. 미드 있어요.
그냥 솔룡, 제가 솔룡 할 테니까 라인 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 차 밀었고 다리우스 어그로 지렸고
아, 궁, 궁 마나가 없다.
이거 미세요. 대기 칠게요.
이제, 이제 올라간다. 이제 올라간다. 이제 올라간다.
오케이.
전장의 화신.
와, 세다.
더블 킬.
남자 가거든요.
이거 집 물게요. 집 물어요.
예.
드세요.
적을 처치.
Nice.
오, 깜짝이야. 와, 거기서 플래시 쓰네. <laughs>
Blue, blue 없네. 아, 이거 저, 정글이나 좀 빼먹고 와야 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레드 지금 있거든요. 사장 집을 만한데.
오케이. 오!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잘 가.
바이.
감사.
<laughs>
<laughs> 저마 뭐냐? 귀엽다, 미스포춘. 미스포춘 귀여웠어. Somebody help me.
오호호.
설마리, somebody help me 귀여웠죠, 여러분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무대 나옴.
이제 어차피
아, 아.
아, 십육 분 서렌이라니. 자, 이렇게 해서 가 족같은 분위기에서 자, 시청자
어,
뭐야?
참여 첫판 마무리를 하네요. 어, 다들 잘하신다. 음, 근데 이게 잘할 때는 이런 멘트가 나오는데 못할 때는 아마 아무 말 안 할걸요, 우리 팀.
<laughs>
오케이, 열쇠 얻었고.
어, 한 명 빼고 다 S네. 아, 두 명 빼고나.
그래서 저도 S예요. 오, 보성이 S 플러스. 플레인 S님은 계속 하고 계시는구나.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